응? 다 온 건가? 금방이네. 다 왔네. 도착. 와, 풍차. 그차. 와, 물 맑은 것 봐. 그만해. 아, 여기서 보면 풍경이 이쁘구나. 아, 여기 내려갈 수 있는 길 있는데 다 막아놨네. 풍차가 돌아갔으면 좋았을 텐데 멈춰놓은 건가? 안 돌아가고 있네. 섬 투어는 진짜 제대로 할 때 해야지. 아, 배 타고 또 들어가시는 분들 계시는구나. 아, 차들이 많구나. 일단 바람의 언덕은 여기까지. 바람의 언덕 근처긴 한데 주차장이 있길래 와봤습니다. 어, 저 바위 틈에 동굴 있다. 여기 동굴 있는데? <laughs> 이번에는 노랑 버덩이라는 건데 갯벌 체험 학습장이네. 물 나중에 빠지면 다 갯벌 되는구나. 함부로 들어갈 순 없네. 너무 조용하고 너무 좋다. 저 끝까지 가보려고 하는데 꽤 멀어요. 앞에 강아지 산책시키고 있는데 강아지가 발이 뜨거워하는지 주인한테 옮겨서 가고 있네요. 뭐지? 아, 이거 체험하는 곳이구나. 여기도 함부로 못 들어가네. 아, 바닷물 깨끗한 것 봐. 겁나 깨끗해. 삐까번쩍. 그걸 차 끌고 올 수 있는 거였으면 좋겠는데 차 못 갖고 오겠지? 도로 쪽이긴 한데. 에잉, 맞아, 도로로 빠지는데? 아, 차 끌고 들어올 수 있네. 이럴 줄 알았으면 차 끌고 올 거야. 걷지 말고. <laughs> 다시 저까지 가야잖아.
이거를 가려고 여기까지 걸어왔는데 알고 보니 도로 근처였어. 와우. 몰랐네. 몰랐어. 저희 가운데까지 갔다가 다시 돌아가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가보겠습니다. 밤에 와도 예쁘겠다. 여기는 라이트가 없네. 저쪽으로 왔을 때는 테크에 밑에 야경 조명들 있던데 여기는 야경 조명이 없는데. 와, 이런 산책로가 있을 줄이야. 뒤에는 산이고 앞에는 바다다. 갈매기 다대다포항. 와, 저 반대편에서 여기까지 걸어왔습니다. 와, 저기 노랑 버덩이 잘 보이네요. 와, 어, 이럴 줄 알았으면 그거 갖고 올걸. 와, 좋다. 우와, 여기 되게 깊다. 우와, 얼마나 깊을까 지금. 와, 조용히 산책하고 이런 게 너무 좋다. 이런 걸 원했다. 여기 오니까 진짜 마음 편하고 살 것 같다. 나는 여행을 해야 사는 놈 같다. 아, 김 진짜 째진다. 다시 차 있는 데로 돌아가서 운전해서 다른 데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어디로 갈지 모르겠어요. 오늘의 목적지는 바람의 언덕이랑 저기 보이는지 모르겠는데 노랑 버덩이라고 사진 찍기 좋더라고요. 이 두 곳이 오늘의 목적지였고 이제는 뭐 숙소 방향으로 슬슬 올라가면서 구경할 만한 데 있나 다음 장소로 이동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잠시 후 좌회전하세요.
빠밤. 버스 정류장인가? 아, 겁나 덥다. 그냥 샌들 신고 올 걸 그랬나? 바닷물 발 풍덩풍덩하게. 몽돌 몽돌. 와, 이게 돌이 맨들맨들맨들해서 아 뜨거워. 아니, 맨발로 다니기 발 아프겠는데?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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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반출 금지. 아, 따뜻해. 바닷가 쪽에 있는 돌들은 되게 작은데 육지 쪽으로 들어올수록 돌들이 되게 크네. 와, 멀리 갈수록 꽤 깊다. 수영할 수 있는 사람 아니면 못하겠다. 깊숙이 내려가네. 와, 와, 그 깊이를 알 수가 없네. 아, 못 내려가게 돼 있구나. 아, 눈부셔. 그 선글라스 놔두고 왔냐. 여기 몽돌 해수욕장에서는 다 보이네요. 이 해수욕장은 여기까지. 가자!
일 킬로미터 앞 직진 방향입니다.
와, 뭐야. 어, 삼십칠 퍼센트 녹화가 될까? 길이 이렇게 만들어져 있어가지고 좋은데? 여기 바닥 뚫리지 있진 않네? 보통 유리판? 어, 있네. <laughs> 없을 줄 알았는데 있네. 작게라도. 남해 쪽은 바다가 거의 입지야 육지 사이에 쏙 들어오니까 뭐 희한하게 돼 있습니다. 계단 힘들 것 같으냐 아마. 전망대 같은 게 있으면 좋은데 계단은 못 가. 힘들어. 저 정자가 있구나. 정자에 앉아서 쉬다 갈까? 사람들 계시는 것 같은데. 아, 이렇게 보니까 되게 예쁜데? 여기부터 그냥 산길인데. 야경 보러 왔습니다. 여기 야경 죽인다 해서 가보려고 합니다. 벌써 불이 켜져 있네요. 자, 어디 불 켜진 게 보이시나요? 카메라 보려나 모르겠네. 아, 미리 와서 노을 볼 걸 그랬나 보다. 아, 이쪽 길이구나. 아, 귀엽다. <laughs> 너무 귀여운데? 아, 또 어두컴컴하면 더 예쁜데. 슬슬 보기 시작하거든요. 아, 진짜 둥근 달이네. 와, 어디로 올라가야 되노? 와, 일병도 나오셨네.
일로도 길이 있네. 영상은 여기까지. 와, 거가대교다. 어, 전망대 있네. 와, 저기도 저렇게 찍을 수 있는 데가 있네. 네. 저기가 거제도네. 다리 건너서 지하로 해가지고 넘은 거잖아, 이렇게. 홍보관 쪽에도 있는데. 네, 공간이 있네. 아니, view 좋은 데 놔두고 왜, 왜 덥긴 더워서 안 오시나. 여기는 바닷속.